전남도는 하반기 청년문화복지카드 지원 신청을 받습니다. 여름 휴가철을 맞아 물놀이 시설의 안전관리 실태를 점검합니다. 전남도는 위기가구 긴급복지 지원을 확대합니다. 김영록 전남도지사는 민선 팔 기 출범식에서 대도약 전남 행복시대를 비전으로 선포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명의 땅 으뜸전남 도정뉴스입니다. 전남도는 하반기 청년문화복지카드 지원 신청을 받습니다. 지원 대상은 이천이십 년 칠월 일일 이전부터 전남에 거주하고 있는 이십일 세 이상 이십팔 세 이하 청년으로 상반기에 지급받은 경우는 제외합니다. 문화복지카드는 학원 수강, 도서 구입, 공연 관람 등에 사용이 가능하며 일 인당 연 이십만 원을 체크카드 포인트로 지급합니다. 전남도는 여름 휴가철을 맞아 물놀이 시설의 안전관리 실태를 점검합니다. 도는 피서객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도내 스물두 개 물놀이 시설을 대상으로 합동점검에 들어갔습니다. 이번 점검은 시설 안전 기준과 위생 기준 준수 여부, 안전관리자 적정 배치 등을 살핍니다. 점검 결과 가벼운 위반 사항은 시정 조치하고 안전관리가 부실한 시설은 즉시 운행정지 명령을 내릴 계획입니다. 전남도는 위기가구 긴급복지 지원을 확대합니다. 도는 가장의 사망, 실직, 질병 등으로 생계 유지가 곤란한 위기가구의 긴급복지 지원 기준을 연말까지 한시적으로 완화합니다. 지원 대상은 기준 중위소득 칠십오 퍼센트 이하이고 사 인 가족 기준 생계지원을 기초생활보장수급자 수준으로 인상해 백삼십만 원에서 백오십삼만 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또 의료비와 교육급여 등도 지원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민센터로 문의하면 됩니다. 민선 팔 기 지방정부가 공식 출범했습니다. 전남 민선 팔 기를 이끌어갈 김영록 전남도지사는 대도약 전남 행복시대를 비전으로 선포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김영록 제삼십구 대 전남도지사는 지난 일 일 도청 김대중 강당에서 취임식을 하고 민선 팔 기를 시작했습니다. 김 지사는 취임식에서 미래 백 년을 위한 성장 동력을 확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앞으로의 사 년은 전라남도가 대한민국의 새로운 성장축으로 세계를 향해 웅비하는 역사적인 순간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전남의 미래 백 년을 책임질 성장 동력을 확보하겠습니다.
전남 비전의 주요 전략으로 신해양, 문화관광, 친환경 수도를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를 위해 글로벌 해양관광 벨트와 남해안 남부권 초광역 성장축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반도체, 우주항공, 데이터 등 글로벌 에너지 산업에 힘쓰고 팔 점 이 기가와트 해상풍력 발전단지로 일자리 십이만 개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글로벌 에너지 대전환을 선도하고 기후위기에 선제적으로 대응해 나가겠습니다. 세계 최대 규모 팔 점 이 기가와트 해상풍력 발전단지를 건설을 해서 앵커 기업을 유치하고 일자리 십이만 개를 만들어내겠습니다.
한국에너지공대를 초일류 대학으로 키우며 초강력 레이저 국가연구시설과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를 유치할 계획입니다. 이외에도 전남 방문의 해를 기반으로 전남 관광 일억 명, 해외 관광객 삼백만 명 유치, 국립해양수산박물관 설립, 유네스코 세계유산 갯벌 습지정원 조성에도 힘쓰기로 했습니다.
전남만의 풍부한 문화예술 자원과 콘텐츠를 융복합 산업으로 키워서 문화관광 융성시대를 선도하겠습니다.
또 국가첨단 농산업 융복합지구와 김산업혁신클러스터 등을 구축해 농수산업을 미래 유망산업으로 키울 계획입니다. 이외에도 광주와 상생협력을 강화해 첨단 반도체 특화단지를 조성하고 광주 군공항 특별법 제정, 광역교통망 확충에도 박차를 가할 방침입니다. 김영록 전남도지사는 이백만 도민이 단합하고 전남과 광주가 함께하면 무엇이든 해낼 수 있다며 대전환 시대를 맞아 전남이 우리나라의 새로운 성장축이 되도록 힘쓰겠다고 의지를 다졌습니다.
역사적인 대도약을 위해 도민 여러분께서 힘을 모아 주십시오. 세계로 웅비하는 전남, 위대한 전남 행복시대를 위해서 저의 모든 것을 바치겠습니다. 도민 한 분 한 분에게 나에게 힘이 되는 도지사가 되겠습니다.
민선 팔 기 공약 실천 과제와 정책 과제는 칠월 중 도민 보고회를 통해 발표할 예정입니다. 생명의 땅 으뜸전남 도정뉴스 김동진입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여름 휴가철을 맞아 전남도가 피톤치드 가득한 숲캉스를 주제로 한 칠월 추천 관광지 세 곳을 선정했습니다. 광양 백운산 자연휴양림, 화순 만연산 치유의 숲, 장성 축령산 편백숲으로 숙박시설과 목재 문화체험장, 치유의 숲센터 등 휴식과 문화를 즐길 수 있는 휴양 명소입니다. 오는 십사일부터 무안국제공항에 국제선 운항이 시작됩니다. 코로나십구로 국제선이 끊긴 지 이 년 삼 개월 만입니다. 십사일 베트남 나트랑, 이십일에는 베트남 다낭으로 가는 여객기가 취항합니다. 이십칠일부터는 방콕행 전세기 운항을 시작합니다. 전남도는 국제선 취항 재개를 앞두고 관리동을 신축하고 주차장을 증설했습니다. 올해 하반기에는 이천팔백 미터인 활주로를 삼천백육십 미터로 연장하는 공사를 시작합니다. 질병이나 부상으로 업무에 종사하지 못하는 경우 소득의 일부를 보전해주는 상병수당 제도가 전남에서는 순천에서 시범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부상이나 질병으로 일하지 못하면 정부가 일정 금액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만 십오 세 이상 육십오 세 미만의 건강보험 직장 가입자와 고용보험에 가입한 특수고용직 노동자나 일용 근로자, 석 달 이상 사업자 등록을 유지하고 있는 자영업자 등이 지원 대상입니다. 입원 나흘째부터 하루에 사만 사천 원 정도를 최대 구십 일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유급병가 제도를 사용해 입원 기간에 직장에서 보수를 받거나 미용이나 성형같이 질병치료가 아닌 목적으로 입원할 때는 지원 대상에서 제외합니다. 전남도는 교통약자를 위해 바우처 택시를 모든 시군으로 확대 운영합니다. 도는 오는 구월까지 비휠체어 교통약자를 대상으로 하는 바우처 택시 이백사십오 대를 보급해 생활의 불편을 덜기로 했습니다. 교통약자 바우처 택시는 공급이 부족한 장애인 콜택시의 보완수단으로 일반 택시가 비휠체어 교통약자의 불편을 해결하는 서비스입니다. 지난해부터 여수, 순천 등 다섯 개 시군에서 시범 운영하고 있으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전남도가 태양광 등 재생에너지 발전 사업 이익을 도민과 공유하기 위해 설치한 도민발전소가 수익금 일부를 전남 인재육성장학금으로 기탁했습니다. 이번 장학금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구례 섬진강 어류생태관에 만든 태양광 오백 킬로와트 규모의 제일 호 도민발전소 수익금의 일부를 맡긴 것입니다. 도민발전소는 앞으로 이십 년 동안 발전소 수익의 오십 퍼센트를 전남 인재육성장학기금으로 지원할 계획입니다.
전남도가 대학생 학자금 대출 이자를 전액 지원합니다. 올해 상반기 한국장학재단에서 대출받은 등록금, 생활비 등의 학자금에서 발생한 이자 전액을 지원하며 신청 접수는 칠월 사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전남인재평생교육진흥원 누리집을 통해 접수하면 됩니다. 이어서 정보마당입니다.
전남 농업박물관은 삶의 풍경 속에 스며들다란 주제로 칠월 삼십일일까지 기증유물 특별전을 엽니다. 이번 전시는 옛사람의 삶의 문화와 지혜를 엿볼 수 있는 생활용품과 재래용품 백이십삼 점을 선보입니다. 전남도는 임업직불금 신청을 오는 삼십일일까지 받습니다. 신청 대상은 지난달 삼십일까지 임야대상 농업경영체 등록을 마친 사람으로 농업의 종합소득금액이 삼천칠백만 원 미만이고 매년 구십 일 이상 임업에 종사하는 임업인입니다. 지금까지 정보마당입니다.
폭염특보가 계속되면서 온열 질환자가 늘고 있습니다. 온열 질환을 예방하려면 정상 체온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기온이 높은 정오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는 야외 활동을 피하고 목이 마르지 않아도 물을 자주 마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생명의 땅 으뜸전남 도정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